안녕하세요. 저는 김주환입니다. 저는 오늘 뱀의 술래잡기라는 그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, 그림, 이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 뱀이 보고 싶어서입니다. 이 그림에는 돌과 고기와 과일과 종이, 종이가 등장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이가 불러주세요 이거 뭐예요? 이거요? 뭐야뱀이야름 이름을 다 고대로 해요 <laughs> 거기. 거예요 고기예요. 종이는 왜 있는 거예요? 그냥 종이가 사람들이 벌린 거예요. 왜버려는 거죠? 동굴이 너무 깊어서 쓰레기장으로 해서 벌린 거예요. 아이고, 어떡해. 불쌍하다. 이거 뭐야? 그거 고기예요 고기는 <laughs> 왜 있는 거예요? 고기요? 사람들이 <laughs> 종이를 버리는데 지금 고기에 먹으라고 놔뒀어 <laughs> 먹이를 준 거예요? 종이를 준 대신? 네 근데 이동그랑미는 뭐예요? 이거 돌이야 바닥에 떨어진 거 아, 자, 우리 멋지게 소개해준 주원이에게 박수 한번 쳐 주세요. 마지막 인사. 감사합니다.